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쑥쑥나라테마연계 보육도서관 겨울책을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책은 남극에 간 북극곰, 북극에 간 펭귄 가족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펭귄은 남극에서 살고 북극곰은 이름 그대로 남극의 정반대에 있는 북극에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남극에 사는 펭귄과 북극에 사는 북극곰이 친구가 되었답니다. 펭귄과 북극곰은 어떻게 친구가 되었을까요? 두 번째 책은 용감한 아이린인데요. 아픈 엄마 대신 엄마가 만든 멋진 드레스를 공작 부인에게 갖다 드리러 나선 아이린이 씩씩하게 길을 나섰지만 심술궂은 눈바람이 드레스를 날려버렸어요. 길까지 잃어버리고 말았지만 아이린은 포기하지 않고 공작 부인을 찾아가기로 했는데요. 과연 아이린은 공작 부인을 포기하지 않고 찾으러 갔을까요? 약속의 소중함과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려는 아이린의 용기가 빛나는 아름다운 이야기랍니다. 세 번째 책은 북극곰 형제의 첫 모험입니다. 여기는 멀고 먼 얼음나라예요. 북극곰 형제, 동생 하늘이와 형 곰곰이는 얼음이 갈라지면서 떨어지게 된 엄마를 찾고 있어요. 그러던 중 하늘이는 처음으로 혼자 모험을 떠나기로 해요. 하지만 또다시 얼음이 녹고 갈라지고 마는데 하늘이는 엄마를 무사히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번째 책은 겨울을 상상해봐 입니다. 영아를 위한 보드북 책인데요. 겨울하면 떠오르는 것과 겨울의 특징 및 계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아요. 도서관에 방문하여 책을 빌려보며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